오빠 오늘 느낌 좋아?
영이 형 노마크.
나와, 쭉쭉 나와.
라인 드라이브만 조심해요.
쭉쭉 나와.
오, good ball. 붙어, 붙어. 볼 좋아.
더블 있으니까 웬만하면 도루해. 세컨만 봐요, 세컨만.
볼 좋아, 볼 좋아.
세간도 좀 봐주고.
더 나와, 더 나와.
붙어, 붙어.
더 나와.
세간만 봐, 세간만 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백, 백, 백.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전진, 야. 잘한다, 잘한다!
붙어있으면 나오라고. 편하게, 편하게 이제.
편하게, 우성아.
여기도 편하게. 우성아, 편하게 하면 돼.
볼 좋아, 볼 좋아!
편하게, 편하게.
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붙어, 붙어! 붙어, 붙어! 포볼 안 돼!
밟아, 밟아! 한 번에 돈다.
영준아, 붙어있어, 붙어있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점 줘도 돼, 괜찮아.
붙어!
한 시간 해버려. 공격 한 시간 해버려.
붙어, 붙어! 우와, 오케이! 오케이!
빨리, 슬라이딩, 슬라이딩. Nice, nice, nice. Nice, nice.